예, 안녕하세요. 예, 김병태입니다. 자, 오늘 시험 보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. 지금 여기에 제가 써놓은 것처럼 6월 13일 이제 지방직 총평이랑 더 중요한 건 이제 7월 11일 이제 국가직 9급 대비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가볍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시간은 뭐 길어야 한 10분에서 15분이라고 생각하시고요. 인내심을 가지고 듣는 게 중요합니다. 지금 오늘 이제 시험에 대한 이야기는 그 자세한 해설은 이제 또 올릴 텐데, 지금은 이제 뭐를 아셔야 되냐면은 학생분들이 이제 준비를 했을 때 공부에 이제 시험 준비를 보면은 좀 충격적인 게 이제 뭐냐면은 시험 문제가 이제 쉽다, 이제 쉽지 않다의 문제가 아닙니다. 예를 들면 여러분이 우리 이제 공시 시험이 이제 바뀌게 된 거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2017년도 지방직 추가 채용부터 3면에서 4면으로 이제 바뀐 거죠. 근데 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이제 학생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2017년도 왜 그 지방직 그 추가 채용에서 3면에서 4면으로 바뀌었을 때 그게 우리 쪽에서는 큰 문제냐 했을 때 문제의 유형이 이제 바뀌어버리는 거죠. 근데 문제 유형이라는 건 딴 게 아니라 비중에 대한 부분이 바뀌어버린 겁니다. 제가 뭐 칠판에 안 써도 다 알아들으시겠지만 공시에 원래 입문하면은 문법과 이제 어문 규정을 제일 먼저 이제 배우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문법 어문 규정 쪽에서 이제 뭐 음운부터 배우고 형태소, 그 다음에 이제 단어를 배우고, 그 다음 어절 이제 문장의 짜임새를 배우고, 이제 어문 규정 같은 경우 한글 맞춤법부터 표준어 사정 원칙, 표준 발음법, 외래어 로마자 다 배우시잖아요. 그러면 이제 총평에 대한 <laughs> 이야기가 뭔지 아십니까? 이번에 여러분 시험지 보고 공부를 좀 이제 뭐 대비를 한 사람들은 좀 알아요. 그러니까 저랑 마지막으로 이제 공부하셨던 분들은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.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시험이 아니다. 그 말은 뭐냐면은 이번에 아무 생각 없이 시험장에 들어가셔서 지금 현재 만약에 시험 끝난 상태에서 20문항을 딱 펼쳐보면 거의 머리에 이제 충격을 받는 게 뭡니까? 의문 문제 하나도 없잖아요. 지금 형태소 하나도 없고, 단어 문제도 없고, 품사 판단 문제도 없고, 성분 문제도 없고, 문장 문제도 없고, 또 높임 표현 문제도 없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계속 이제 얘기했지만 국가직과 지방직 유일하게 지금 현재 그 많이 나오는 거는 한글 맞춤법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완전히 한글 맞춤법 문제만 벌써 세 문항이 나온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마지막 이제 뭐 찐라이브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찐라이브에서도 그랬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지금까지 계속 문제를 보니까 표준어 사정 원칙 문제, 뭐 표준 발음법, 외래어 로마자 계속 안 나왔잖아요. 그래서 안 나오고 뭐 고유어도 이제 안 나와서 혹시 나올까 몰라서 준비를 한 거지. 제가 여러분께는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. 지금 뭔가 방향이 바뀌고 있다. 근데 이제 방향이 바뀐 게 이제는 이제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뭐 4년 차가 되죠, 지방직은. 근데 이제 국가직으로 보면은 국가직은 이제 내면으로 는 게 2018년도와 2019년도 이렇게 된 거잖아요. 근데 지방직은 벌써 이제 4년이 된 거죠. 4년 동안의 이제 결과는 이제 고정 형태가 된 거죠. 그 고정 형태가 뭐냐?
결론은 난도 조절을 어디로 빼느냐의 문제인데, 결국은 이제 출제위원이 아무리 머리를 돌려봐도 그 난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은 두 군데밖에 없어요. 결국은 어휘 파트, 한자어 파트랑 독해 파트밖에 없다는 얘기죠. 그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이제 문제를 보시면은 학생분들이 틀릴 수 있었던 건 제가 디책형으로 말씀을 드리는데, 10번에 한자 있잖아요. 10번의 한자 문제는 이걸 알고 푸는 학생들은 거의 없어요. 제가 봤을 때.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10번 문제를 보면은 1번에 보면 유기하고인데 이걸 아예 읽을 수 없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. 그런데 여러분이 뭐 2번은 근절이라는 한자인데 근절 정도는 좀 읽으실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3번이 이게 투기인데 이거는 좀 읽으실 수 있었을 거예요. 왜냐면 투자가 던질 투자잖아요. 뭐 야구 경기에서 그 던지는 사람이, 공 던지는 사람이 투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4번은 거의 읽을 수 없었을 겁니다. 이게 포기라는 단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결국은 학생분들이 대부분 전략을 이렇게 짰을 거라니까요. 그 학생들 보면은 한자성어 독음 떨어진 거는 어떻게든지 한다. 그래서 학생들이 제 강의 같은 경우는 필수 한자성어 270개를 듣잖아요. 그럼 그거 들었으면 분명히 한자성어도 이번에 나온 건 다 막았을 텐데 한자어는 포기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만점을 95로 계산한 거죠. 근데 요거에서 결국은 이제 이번에도 변별력은 있는 거죠. 왜냐면은 이걸 찍어서 맞힌 분들은 뭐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전혀 못 읽는 분들은 이 문제는 일단 틀렸을 거라는 거. 그러면 또 논란의 부분은 뭐냐면 13번 문제거든요. 13번 문제는 이거는 사실상 숨겨놓은 한자 문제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면은 성은 저요해가지고 일부러 여기를 한자로 써놨잖아요. 요게 이첨이란 사람의 가전제 소설의 저생전이라는 작품이거든요. 근데 저생전 이런 것들은 우리 쪽에서는 이제 안 다뤄요. 그러면 출제원이 이걸 왜 노렸을까? 풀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개가 있습니다. 내용을 읽어서도 뭐 유추를 해서 풀 수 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성은 저요할 때 이때 저자가 종이 저자거든요. 그럼 종이 저자를 놓쳤을 때 두 번째 줄에 보면은 채륜의 후손이다가 나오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카페에서도 학생 몇 명이 이제 뭐 말을 하던데, 제가 수업을 하다가 항상 그 한국사 이야기도 많이 하고 하는 이유가 이거 제가 그냥 뭐 시험에 안 나오는 거 언급하는 거 아니다. 항상 강조하잖아요. 그때 제가 왜 종이의 발명 이야기를 계속 하잖아요. 그때 이제 채륜이 기억이 나서 이걸 종이로 푼 분들도 있더라 이거죠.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에서 얘도 사실상 이제 숨겨놓은 한자고, 그러면 저를 알던가 아니면 뭐 채륜을 알던가 했으면 종이라는 걸 좀 알 수 있었을 거라는 거죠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자기는 풀 수 있었다. 뭐 어디가 나오니까 뭐 빛이 새하얗다. 뭐 이렇게 가면 뭐 백옥도 나올 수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여기서 어떤 분들은 뭐 성질이 본시 정결해서 무인은 좋아하지 않는다. 그래서 무인이 좋아하지 않는 건 아, 그러니까 글이니까 사실상 종이지 않냐 뭐 이렇게도 생각하는데 정확도를 올리려면 출제원 자체는 두 개 정도에서 결정을 했을 거라고 보는 거죠. 저가 종이저자 또는 체류운을 또 아느냐, 그 두 개 중에서 이제 아셨으면은 13번 문제도 잡았는데 만약에 이거를 틀렸다고 계산하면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. 학생분들은 뭐 이번에 국어가 좀 평이하다 느꼈을 거는 왜 평이하다고 느꼈느냐, 뭐 문학이랑 뭐 어문규정 중에서 한글 맞춤법을 많이 하신 분들은 뭐 답이 똑똑똑 떨어지니까 쉽다고 생각하지만 막상 제가 말씀드렸던 일단 10번 문제랑 13번 문제를 틀렸다면 나머지를 다 맞춰야지 90점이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나머지를 다 맞히기가 쉽진 않았다는 얘기죠. 그 숨겨놓은 문제가 독해의 문제입니다. 그래서 독해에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제 틀렸다면 어디를 틀렸을 수 있냐 하면은 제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. 독해는 시간이 있으면은 쉽죠. 그러니까 학생분들이 수능에서 긴 지문을 보셨던 이렇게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신 분들은 우리 독해 지문 보면 어이없어 한다니까요. 너무 쉬우니까. 근데 그거는 그분들이 우리의 공시를 잘 모르는 거죠. 수능은 여러분 지문이 길어도 한 문항에 세 문항이나 네 문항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두 번, 세 번 읽고도 생각하고 풀 수 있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시간에 쫓기거든요. 그래서 학생분들이 뭐 한국사 같은 경우는 뭐 많이 다루고 사료 지문이 나와도 짧으니까 거기서 10분 안으로 끊어서 10분을 가지고 영어로 간다. 그래서 국어는 예를 들어서 이번에 우리 전략을 20분으로 계산하자. 천천히만 풀면 안 틀린다 했을 때는 이게 18번 문제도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이 문제를 푸셨을 때 그런 계산법이 없었던 분들은 후반부에 이게 긴 지문이 18번, 19번은 독해고 20번은 여러분 알다시피 주몽 신화니까 주몽 신화에서 이제 주체 문제를 찾으라는 문제잖아요. 이게 일단 길어지니까 여기서 호흡이 가빠진 거죠. 그래서 천천히 봤으면 풀 수 있었는데 그게 안 됐던 분들은 의외로 여러분 18번도 실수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 또 뒤에 넘기면 19번의 이 지문도 실수할 수 있는 요소는 있었어요. 3번, 4번에서 약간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. 그래서 이런 자세한 이제 문제풀이는 따로 이제 올릴 텐데 이런 부분에 복병들이 있었다는 얘기죠. 그러면 여러분이 벌써 제가 말씀드렸던 게 한자 성어는 그렇다고 뭐 권토중래니까 평이하게 풀었다면 한자 하나 10번 문제는 찍었을 거고 그 다음에 13번도 사실상 찍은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이걸 찍어서 맞췄다면은 이미 이제 점수는 90이 넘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여기에서 요 두 문제를 틀렸는데 독해 쪽에서 시간이 이제 밀리면서 뒤에서 서둘렀던 분들은 아마 이제 18번이나 19번 어디에선가 실수를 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. 그리고 다른 문학은 뭐 좀 평이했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우리 항상 제가 그 마지막에 학생들이 제일 많이 이제 뭐 보셨던 문학은 제가 항상 강조했잖아요. 우리 거는 반복돼서 문학 나온다. 그리고 낯선 문학이 나와도 어렵진 않다 했을 때 이번에 제가 이제 뭐 우리 쪽에서 늘 다뤘던 뭐 봉산탈춤 같은 경우는 아는 분들은 그 지문 안 읽고도 그냥 선지에서도 답을 이제 잡아낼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이제 많이 봤던 것 중에는 그 오정의 이제 그 중국인의 거리 같은 경우는 우리 국가직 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낯설진 않았는데 이번에 뜯어냈던 지문은 공간 이제 배경에 대한 문제고 수능에 나왔던 지문을 그대로 끌어낸 겁니다. 근데 그게 약간 길이가 있어서 뭐 실수하는 분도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럼 이야기를 다 돌리면 실수 실수 몇 개를 계산하면 아까 한자 두 개 문제를 맞췄다면 뭐 독해에서 하나 실수하고 문학에서 하나 실수했다 해서 90점이 나올 수 있지만 만약에 이게 다 실수로 들어가 버리면 점수는 85 아래로 내려앉을 수 있다는 얘기죠. 근데 이번에 이제 학생분들이 한국사에서 워낙 시간을 많이 벌어서 그런 건지 전반적인 현재 분위기는 좀 쉽다라고 이제 평가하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막상 뚜껑을 열었을 때 점수는 그닥 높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. 예를 들면 뭐 90 정도는 일단은 안전선이다라고 보긴 보는데 이 경계선에 대한 부분이 학생들마다 너무 다를 거예요. 누가 잘 찍었느냐의 문제니까. 그래서 이제 요 정도에서 저는 이제 지방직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. 제가 지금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 강의를 이제 지금 현재 그 이 총평이죠. 강의가 아니라 요 이야기를 여러분 좀 곱씹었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은 앞으로의 이제 대비가 중요합니다. 많은 분들이 지방 서울시도 보시지만 직렬상 이제 지방 서울시만 보실 수 있는 분도 있지만 많은 분들이 국가직은 이제 뭐 최종 목표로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은 국가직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제가 국가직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될 게 지방직이랑 분명히 문제 유형은 비슷한데 이게 어디로 쏠릴지는 몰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번에 이제 여기 지방직에서 뭐 제가 항상 한글 맞춤법은 찐라이브 1, 2탄 해가지고 여기서 뭐 머물다에 뭐 머무르다에 뭐 주말이 머물다였을 때 여기는 몸으로 시작되는 어미를 못 쓴다. 머무르다 쓰면 안 된다. 뭐 이런 거 이제 뭐 흔히 나왔던 문제인데 이런 거 뭐 맞췄다 안 맞췄다는 저는 관심이 없습니다. 중요한 거는 국가직 대비인데 그렇다고 국가직을 했을 때 이 국가직이 이렇게 지방직처럼 쏠리느냐, 이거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죠. 그래서 이번에 저는 여러분이 약간 걱정이 되는 게 그 한글 맞춤법 쪽은 분명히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. 한 2년, 3년 계속 띄어쓰기가 한글 맞춤법에 포함되니까 그 비중은 그대로 아마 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나올 겁니다. 그런데 이번에 국가직 마지막이니까 한 달을 남겨놓고 이번에도 한글 맞춤법으로 쏠렸으니까 국가직도 그럴 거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그 제가 오늘이 6월 13일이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일주일 정도 이제 학생분들한테 쉬는 그 시간을 가지라고 했어요. 하고 이제 다다음 주 이제 21일부터 이제 국가직 대비 이제 세 번의 수업으로 마무리를 하는데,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그 뭐를 기억하셔야 되냐면, 오늘 제가 카페에 7월 11일 날 국가직 대비 그 전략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제 늦게나 내일 오전 안으로는 올릴 겁니다. 그럼 그 글을 좀 자세하게 좀 읽어보시고, 제가 다시 이제 수업을 하기 전까지 그 일주일 동안 뭐는 꼭 보고 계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를 부탁드리면 일주일 동안 그것만 하시라고요. 이 말이 무슨 얘기냐. 만약에 지금 여러분 저의 강의를 듣는 분들은 항상 제가 지문을 볼 때 20문항의 편성과 이 20문항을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는 전략을 항상 말씀드리니까 알지만, 오늘 뭐 김병태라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. 그런데 이번에 남은 뭐 한 달 동안 아, 난 김병태랑 한번 공부해보고 싶다. 나는 공부 좀 어느 정도 해놨다. 근데 이제 20문항을 어떻게 전략을 짜고 공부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 하면은 결론은 이제 제가 하라는 대로 했으면 좋겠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학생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, 저는 50대 중반이잖아요. 그리고 항상 수업 시간에 말하지만 저보다 학생분들이 몇천 배 머리가 좋거든요. 그리고 뭐 대다수의 나이가 20대에서 30대니까 젊고 혈기도 있고 머리도 더 좋을 때란 말이죠. 근데 학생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있죠. 학생분들은 5개의 과목을 하셔야 되잖아요. 근데 저는 국어밖에 안 해요. 그리고 강의가 지금 30년을 한 사람인데 저는 밥 먹고 한 게 국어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 제가 국어 제일 잘 알잖아요. 그래서 항상 학생분들한테 마지막에 고집 좀 피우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강의를 이 총평과 이 대비 이거를 듣는 분들은 뭐 저의 강의를 들었던 분들은 상관이 없죠. 그냥 커리 타고 한 달 동안 뭐 제가 하라는 대로 할 거니까. 근데 오늘 이제 저를 처음 본 분들이 뭐 얼굴은 알겠죠. 저도 꽤 알려져 있으니까. 근데 만약에 한 김병태랑 내가 점수가 항상 뭐 동형 모의고사 보면 뭐 80에서 85에서 90이다. 난 근데 한번 100점 맞고 싶다. 한 마지막 뭐 선생 뭐 바꾸는 건 아니지만 한번 김병태가 얘기하는 전략으로 공부를 해보고 싶다는 분은 토달지 말고 제가 하라는 대로 하라는 거죠. 그리고 학생분들 중에 저는 항상 학생들한테 마지막에 이런 얘기를 해요. 우리들끼리 마지막 수업할 때 마지막에 뭐 선생님 뭐 이렇게 바꾸는 건 아니다. 그 왜 그러냐. 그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어떤 논리로 왔기 때문에 이 논리를 중간에 바꾸는 거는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. 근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한 달 남겨놓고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전제를 깔았잖아요. 점수가 뭐 80 아래에 나오는데 한 달 동안 기적을 바란다. 그거는 말이 안 되고, 뭐 김병태한테 좀 뭐 잘 나오는 부분 좀 찍어주세요. 원래 저 찍기 같은 거 안 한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저 나름대로 한 달 안에 한 80 정도 나온다. 점수가 80에서 90 나오는데 한 100점 맞고 싶다. 그런 분들은 한번 저한테 한번 맡겨보라 이거죠. 그래서 요런 얘기를 꼭 하고 싶어서 촬영을 따로 한 겁니다. 그리고 끝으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, 시험은 오늘 이미 끝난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뭐 분석을 더 해봤자 뭐 내일 뭐 한 달 뒤에 뭐 시험 문제가 똑같은 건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오늘 딱 끝난 거에서 어디에서 내가 실수를 했지? 내가 왜 그 백문항이잖아요. 국어만 푸는 게 아니잖아요. 백문항을 풀면서 내가 어디에서 진이 빠지지? 그게 왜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건지 아시지 않습니까? 우리는 10시에서 결국 11시 40분 딱 100분에서 결정이 돼야 되는데 대다수의 분들이 이제 뭐 저랑 계속 따랐던 분들은 알아요. 항상 그때가 머리가 최고조로 잘 돌아야 되니까 그 생활 리듬을 다 잡아놓는데 여러분들 중에서 나 평상시는 되게 잘하다가 이상하게 오전이 되면 멍해요 하는 분은 왜 여러분이 뭐가 잘못됐냐, 다른 게 잘못된 게 아니라니까요. 뭔가 생활의 어떤 패턴 돌아가는 것 자체가 안 잡힌 거죠. 그런 모든 전략을 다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를 다시 짜야 돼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누워서 좀 쉬셨다가 오늘 시험장에서 10시부터 11시 40분까지 순서는 어떻게 풀었는지 뭐 학생분마다 다 다르지만 내가 백문항을 풀 때 어느 지점에서 잘 올라가다 어느 지점에서 약간 멍하고 이런 현상이 어떻게 벌어진 거지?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지. 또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또 문제지 또 그냥 갖다 놓고 막 두서없이 막 문제 풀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리고 이번에는 그 시험이 연기됐기 때문에 학생들이 1월부터 동형을 너무 많이 풀었거든요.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. 동형은 연습용이라니까. 그러니까 학생분들은 자꾸만 동형을 자꾸만 막 풀면은 그 뭐 늘 줄 아는데 아니라니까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업무 규정이랑 이쪽이랑 앞쪽은 늘 나오는 패턴이 돌아 문제 은행처럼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낯선 걸 보면 안 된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거를 좀 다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뭐 제가 하라는 데에서 점수가 잘 나온 분들은 그대로 그냥 이제 뭐 저랑 같이 한 달 가면 되지만 정말 평상시는 잘했는데 왜 이번에 점수가 혹이 안 나왔다면 왜 안 나왔을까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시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카페에 7월 11일 날 국가직 이제 구급 대비를 이렇게 전략을 짜셔야 합니다라고 글을 올릴 것이고, 강의는 여러분 일주일 뒤에 이제 딱 3번으로 끝냅니다. 3번으로 충분히 끝낼 수 있습니다. 왜요? 지방직까지 공부했던 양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또 고민해보고 이번에 이제 국가직에 가장 이제 나은 방법이 뭘까 다시 고민하고 강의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그 강의를 따라오셔야 돼요. 학생분들은 꼭 후반에 강의를 안 듣고 자기 혼자 해요. 그러면 지금까지 열심히 하다가 왜 마지막에 저는 강의 안 듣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국어는 어거든요. 국어는 딱 여러분 강의를 일주일만 안 들어도 과목 완전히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다른 과목은 알아서 하세요. 잘하니까. 근데 국어는 제가 하라는 대로 하라고요. 강의를 듣고 계속 이 전체적인 흐름을 잡아야 되는데 혼자서 문제를 풀면은 그 흐름을 놓쳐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잊지 마시라는 거죠. 그리고 오늘 시험 잘 본 분들은 오늘 좀 푹 쉬시고 다시 이제 국가직을 준비하시고, 오늘 혹여 실수로 컨디션이 안 좋아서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나왔다면 딱 마음 굳게 딱 잡고 오늘 토요일은 푹 쉬고 내일부터 슬슬 이제 부팅을 이제 해서 한 달 이제 알차게 준비하면 분명히 여러분이 원하는 점수 얻을 거라고, 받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자, 우리는 다시 강의에서 한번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까지 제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고요. 아무튼 제가 항상 국어만 생각하고 여러분의 100점의 고득점을 생각하고 계속 준비하고 있다. 그건 좀 안 잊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